박근혜는 내쫓고 윤석열 지키는 국힘.
국힘이 진짜 이상한 게 뭐냐면 그때 예전 대통령 탄핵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은 억울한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탄핵까지 가는 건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힘은 탄핵의 주역 윤석열을 영입했어요. 그만큼 정치적으로 우리가 바뀌었다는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윤석열을 영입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필요가 있으면 이제 이전에 아무리 이제 우리가 모셨던 주군이나 할지라도 갈아치우겠다. 그게 국힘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윤석열 아직도 이제 끼고 싸고 도는지 이해가 안 돼요. 오히려 이제 보수의 적통, 진짜 억울하게 탄핵당한 박근혜는 네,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창박 취급했으면 그, 그 박근혜 대통령을 이제 깜방에 집어넣은 이제 윤석열은 이렇게 끼고 싸고 돌면서 이제 쉴드 쳐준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어, 음.
네. 오히려 윤석열로 바꿈으로써 그렇게 국힘은 이제 배신자가 됐지만 배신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바뀌었다는 것을 국민한테 보여줌으로써 정권을 교체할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국힘 그렇게 자기네들이 바꿔놓는 이제 그런 식의 이제 과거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바꾸잖아요. 계속 윤석열 하고.
그냥 사실 보수가 아니라 진짜 진보인 사람들 아닐까요? 네.
박근혜 대통령은 자기가 정말 보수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이에요. 그때 탄핵 당했을 때서부터 그냥 박근혜 대통령이 그때 뭐 보수여 일어나라 그런 식으로 했으면 우리나라 완전 끝장났어요.
음.
탄핵도 안 됐고 계속 이제 그 극심한 혼란과 갈등으로 빠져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대통령 자기가 억울한 게 있음에도 자기가 여기서 목소리를 내면 정말 이제 나라가 절단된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억울함을 쓰면서도 참았던 거예요. 얘기를 안 하고. 그랬던 게 그런, 그랬던 게 박근혜 대통령인데.